잠깐만. 그러나를 쓴 이유가 뭐지? 그러나 이번에는 그에게 충분한 돈이 없었습니다. Alright, 괜찮아요. He decided. 그는 결정했다. 알았, 할 수 없지. 뭐 이렇게 해석을 해놨네요. Tonight, 오늘 밤에 I will leave the back door open. 나는 back door를 leave 할 거예요. 이런 상태로. 오형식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오늘 밤 내가 뒷문을 열어놓을게요. Just leave. 그냥 떠나세요. 여기 있는 he는 누구겠니? 닥터장이죠. 그쵸? 하지만 돈을 내줬었어요, 옛날에는. 근데 이번엔 자기 돈이 없는 거야. 알았어. 어쩔 수 없지 뭐. 제가 오늘 밤에 뒷문을 열어놓을 테니까 그냥 뒷문으로 나가세요. 라고 얘기한 거야. Just leave. 그냥 떠나요. 이렇게 얘기해놨죠. 이런 회사가 어디냐? 여기 내용상 보시면 뭐 어려운 말은 안 나왔는데 요 부분만 기억하세요. I will leave the back door open. 제가 뒷문을 열어놓을게요. 라고 얘기하는 것들. 뭐 enough money 이런 것들 중요한 건 아니죠. 그렇죠? The patient, 그 환자는요. Was at a loss 무슨 뜻이야?
당황하겠어.
그렇지. 이거 당황한이라는 뜻이죠. 이거 외우셔야 돼요. 환자는 당황했어요. I can't do that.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That would get you into trouble. 그것은 다시 말해 자기가 밤에 몰래 빠져나가는 건 would get you, 당신을 get 할 거예요. 어디로? Get 목적어 into trouble. 목적어를 곤란케 하다라고 해석합니다. 그것은 당신을 곤란하게 만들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I can't do that. That would get you into trouble. 선생님이 곤란해지시잖아요. 라는 말. 여기에서는 that이 가르치는 바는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어요. 나오죠? 집을 내지 않고 뒷문으로 도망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 표현 get 목적어 into trouble, 목적어를 곤란하게 만들다, 곤경에 빠뜨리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 거. 그래서 요 문장은 글쎄요, 날만 좀 이것도 좀 있네요. 별표 하나 칠게요, 이거는요. 그 다음 볼게요.
The hospital won't let you go. 병원은 당신을 보내주지 않을 겁니다. Until 뭐 할 때까지? You pay the bill. 네가 돈을 낼 때까지. 뭐뭐 할 때까지, 돈을 낼 때까지 당신을 let you go, 보내주다라고 해석하죠. 보내주지 않을 겁니다. won't는 will not의 줄임말인 건 알죠? 그쵸? But 그러나 you don't have the money. 당신 돈이 없잖아요. What can you do? 당신은 무슨 일을 할 수 있습니까? You have to go to your farm for your family. 당신은 당신 가족을 위해 농장에 돌아가야만 합니다. I can't be helped. It can't be helped. 그것은 이거 외워야 된다. 무슨 뜻일까? It can't be helped.
이 방법 막혔다.
어쩔 수 없잖아요. 이런 뜻이야, 이게. It can't be helped. 어쩔 수 없잖아요. 라는 말이에요. 나오죠. 요거 외우셔야 되는 표현이에요. 다시. 병원 당신을 보내주지 않을 겁니다. 당신이 돈을 낼 때까지. 그러나 당신은 돈이 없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 가족을 위해 농장을 돌아가야만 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It can't be helped 라는 표현. 이 표현 기억하세요. 어쩔 수 없어요. 뭐 볼 거 없죠. 뭐 아까 뭐 get into trouble 이런 표현 기억해야 되고 help만 기억하면 안 돼요. help에 피하다는 뜻이 있어갖고 여기서 만들어진 거다. 아, 그래요. <laughs> 그냥 외워, 이 새끼야. 그냥 <laughs> 그냥 외워, 이거. It can't be helped. 어쩔 수 없잖아요. 이 표현 외우시면 됩니다. 이거. 요거만 따로 이거 이 뜻이 있으니까 이렇게 된다라는 것보다는요. 그냥 방금 봤던 대로 이 표현을 외우시면 편합니다. 그 다음 보죠. Later at night. 밤 늦은 시간에. When other patients had gone to bed. 다른 환자들이 뭐 했을 때? 잠자리에 들었을 때. 그렇죠. 뭐뭐 할 때. And most of the staff had gone home. 그리고 대부분의 직원들이 집에 갔을 때죠. 여기까지가 when에 다 지배를 받는 말입니다. 다른 환자들이 잠자리에 들고 대부분의 직원들이 집에 갔을 때 농부와 그의 부인은 조용하게 approach, 접근했습니다. The back door, 뒷문이죠. 뒷문. 여기에서는 시험지 낼 만한 포인트가 많진 않습니다만 내가 낸다면은 몇 개 요런 거 시제 조심하시고요. 시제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내야 되는 건 난 얘를 낼 거예요.
왜 내냐? Approach는 타동사로 전치사 같은 건 안 씁니다. Approached to the back door 말 맞는 것 같죠? To 집어넣어서 다시 읽어봐봐. Approached to the back door. 뒷문에 접근했다. 어, 맞잖아. To 같은 거 있어, 없어? 없지, 그지? 이런 것들에서 이거 타동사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Approach the back door. 뒷문에 접근하다. To 같은 거 쓰지, 전치사 사용하지 않는다 라는 거. 예. 여기 이런데 to 같은 거, 전치사 같은 거 안 써요. Quietly 이걸 왜 내놨어? 이게 되게 설명되어 있는데. 조용하게. 뭐 이게 뭐가 어려운 거라고. When they opened the door. 그들이 문을 주의 깊게 열었을 때 they were surprised. 그들은 be surprised. 뭐야? 놀랐다. 그렇지. surprise는 놀라게 하다. 타동 얘 동사야. 여기 놀란 걸 당했으니까 놀랐다지. 뒤에 나와 있는 말은 앞에 나와 있는 감정 표현이죠. 얘 surprised가 감정 형용사입니다. 감정 형용사 바로 뒤에 따라 나와 있는 to부정사는요. 이 감정의 원인을 설명하는 말이죠. 우리말 해석은 뭐뭐 해서라고 해석을 하게 됩니다. 뭐 해서? Find Dr. 장을, 닥터 장을 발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Standing outside. 어떤? 밖에 서 있는 장 박사를 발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는요, hand 했어요. The man에게 some money, 약간의 돈을입니다. Hand는 이렇게 누구누구에게 을을이라는 구조상 내용을 살펴보시면 주다라는 의미라는 걸 짐작할 수 있습니다. Hand는 건네주다라는 뜻이에요. 여기는 he는 당연히 누구예요? 닥터장이죠. 그렇죠? 장 박사는 그 농부에게, farmer입니다. 그 농부에게 약간의 돈을 건네주었습니다. 나올 거 있나요? 설명 다 한 것 같은데요. Be surprised, 놀라다의 뒤에 나와 있는 감정형용사 뒤에 to부정사는 그 감정의 원인을 설명해주는 말이다. Standing 나와 있죠? 밖에 서 있는 장 박사니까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을 했고, 굳이 선생님들 중에서 이런 것들 좋아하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 명사 뒤에 바로 뒤에 ing가 뭐뭐 하는이라는 의미로 직접 해석해주는, 수식해주는 경우 그 사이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뭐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으면 그냥 넘어가세요. 그 다음에 우린 이게 중요하죠. Hand 뜻 뭐라고요? 건네주다라는 뜻이었어요. 그 남자에게 약간의 돈을 건네주었습니다.
아, 뭐 바로 단어 나왔네요. Quietly, approach 요거 조심하라 그랬죠. 뒤에 전치사 안 씁니다. 어디 어디에 다가가다라고 할 때 approach to, approach at 이런 거 없어요. 그냥 approach입니다. 그 다음에 be surprised가 나왔었고요. 뒤에 to 부정사 쓴 것까지 해서 얘는 머릿속으로 세트가 기억하고 있어야 돼. 어떻게? Be surprised였다. 어디 어디에 놀라다가 된다 그래서. 그리고 뒤에는 to 부정사, 우리말 해석은 뭐뭐 해서라고 해석하는 to 부정사가 뒤따라온다라는 것까지 이렇게 이렇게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It's not much. 많지는 않습니다. But 그러나 you will need it. 당신은 그것이 필요할 거예요. 여기 있는 건 it이 가르치는 바는 some money죠. 그 돈이 필요할 거예요. To take the bus home. 집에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는, 뭐뭐 하기 위해. 많진 않지만 집에 가는 버스 타려면 필요할 거예요. The farmer and his wife. 농부와 그의 아내는 were speechless. Speechless라는 말은 무슨 뜻이야? 스피치가 연설 말이잖아. 뒤에 less가 붙으면 뭐뭇이 없느냐.
말없이.
그렇지, 말이 없었습니다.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쉼표 뒤에 또 ing가 나와요. 뭐뭐 하면서라고 보통 해석을 하죠. Weep이라는 단어는 울다예요. 울면서 그리고 감사하면서 이렇게 되죠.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며 예, 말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해석 볼까요? 농부와 그의 부인은 말없이 눈물을 흘리며 장 박사에게 감사를 표했다. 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죠? 그 왜 이렇게, 이건 우리말로 되게 예쁘게 해석한 거거든. 실제 문장은 농부와 그의 아내는 그냥 그의 아내는 말이 없었다. 뭐 하면서? 울면서 그리고 감사하면서 그에게. 이렇게 되죠. 문장 이해되겠죠? 난 할 거 없을 것 같아요. 여기는 별로. 분사구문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죠? 여기도 pick돼 있는데 봐두시면 알 것 같아요. 아, 끝난 거 아닌데? Question number 3. Why was Dr. Jang standing outside the door when the couple opened it? 부부가 그 문을 열었을 때 왜 장 박사가 서 있었죠? 돈을 건네, 돈 주려고. 그렇죠. 돈 주려고. 뭐, He was standing there. 뭐 하기 위해? To hand them some money for the bus home. 됐네요. 그렇죠? 그는 서 있었다 거기에. 뭐 하기 위해? 그들에게 돈을 건네주기 위해. 이 주다라는 의미로 hand 썼죠. 그들에게 돈을. 어떤 돈입니까? 버스를 탈 돈이었죠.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해놨습니다. 문장 볼까요? Take 타다의 의미의 take였죠. Speechless 요거 중요하죠. 말 없는. Weep ing 형태 현재 분사로 분사구문 썼었죠. 울면서 그리고 감사하면서. 둘 다 얘네 둘 같은 경우에 둘 다 ing 형태로 표현이 됐던 걸로 글 안에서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네요. 오케이, 요렇게. 아이고, 뭐야?
뭐야, 지워져. 하고 본문 2 끝나지? 끝나냐? 맞네요. 본문 2가 끝이 납니다. 본문 2 끝까지 일단 여기까지. 녹화 안 눌렀니?
에? 헐.
어? 이상한데?
안 누르셨나?
헐. 녹화 안 눌러져 있었니? 아, 녹화 눌러져 있는 거 맞지?